사도 바오로의 코린토 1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성령에 힘입지 않고서는 아무도 예수님은 주님이시다 할 수 없습니다. 은사는 여러 가지지만 성령은 같은 성령이십니다. 직분은 여러 가지지만 주님은 같은 주님이십니다. 활동은 여러 가지지만 모든 사람 안에서 모든 활동을 일으키시는 분은 같은 하느님이십니다. 하느님께서 각 사람에게 공동선을 위하여 성령을 드러내 보여주십니다. 몸은 하나이지만 많은 지체를 가지고 있고 몸의 지체는 많지만 모두 한 몸인 것처럼 그리스도께서도 그러하십니다. 우리는 유다인이든 그리스인이든 종이든 자유인이든 모두 한 성령 안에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습니다. 또 모두 한 성령을 받아 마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5월 19일 성령 강림 대축일 낮미사 제2독서는요. 사도 바오로의 코린토 1서 12장 3절부터 7절 그리고 12절부터 13절입니다. 매일미사책은 110쪽에서 111쪽이고요. 매일미사책 보지 않고 계신 분들은 자, 영상 아래 더보기 클릭하시면 말씀 보시면서 시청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매일미사 채널 함께 하시면서 그 말씀을 읽는 재미 느끼시죠? 저도 그 필사하시는 분들 정말 대단하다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또 해보고 싶기도 했고요. 그런데 엄두를 내지 못하고 시작조차 해본 적이 없는데요. 어쩌다 제가 또 독서하시는 분들에게 도움 요청을 몇 번 받다 보니 이 채널을 시작하게 됐어요. 그러면서 저도 생각지 못했던 필사 같은 그런 다른 접근 방식이긴 하지만 그런 영역으로 제가 말씀을 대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낭독한다는 것은요, 이렇게 소리내어 말씀을 뱉어내면서 이게 전에도 제가 채널에서 말씀드리지만 한 번 읽는데 5번의 낭독의 효과를 느끼는 거죠. 이게 씹는 맛이 있어요. 말씀을 그냥 꼭꼭 씹어서 그냥 내 것으로 온통 삼켜버리는 거죠. 우리 예전에 시험 공부할 때, 특히 영어 단어 외울 때 영어 사전을 그냥 씹어서 삼켜버려라 뭐 이런 얘기 했잖아요. 진짜 그 느낌이에요. 그래서 말씀을 읽다 보면 이 언어 자체가 왜 이렇게 쫄깃쫄깃하고 <laughs> 실감이 나고 입안에서도 행복해요. 그런 거 느끼거든요. 자, 그게 바로 어감, 이 언어의 맛을 느끼면서 낭독을 해보시면 훨씬 그 말씀의 은총이 오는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저랑 어감을 느끼면서 한번 해볼까요? 그냥 여러분, 형제 여러분, 이것도 그냥 영혼 없이 형제 여러분이 아니라 형제 여러분 부르는 소리잖아요. 이 어감을 형제 여러분, 너무 이 어감의 사랑이 느껴지지 않나요? 그리고 또 보세요. 12절 예로 볼게요. 몸은 하나이지만 많은 지체를 가지고 있고 몸의 지체는 많지만 모두 한 몸인 것처럼 그리스도께서도 그러하십니다. 이게 이 어감이 어디에서 걸리는 게 없어요. 그래서 이 성서야말로 최고의 작품이라고 하나 봐요. 이 걸리는 게 없어요. 저는 사실 글을 쓸 때도 입안에 굴려서 글을 쓰거든요. 그러니까 워낙에 방송을 했던 사람이고 방송할 때 제가 원고를 써서 방송을 했던 습관이 있기 때문에 제가 두 권의 책을 썼는데요. 그 두 권의 책 모두 되게 술술 읽힌다는 그런 평을 받았어요. 그게 이 어감, 입안에서 굴려서 부드럽게 나오는 글들을 쓰던 습관이 있기 때문에 글을 쓸 때도 그렇게 쓰는 습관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렇게 말씀을 읽을 때 정말 성경은 입안에 굴렸을 때 걸리는 게 없어요. 걸리는 게. 자, 그런 느낌을 가지면서 한번 여러분 낭독해 보시면 말씀이 훨씬 더 와닿고요. 또 독서하시는 분들은 그걸 느끼면서 이 언어의 어감을 느끼면서 낭독을 하잖아요.
떨릴 틈이 없어요. <laughs> 왜냐하면 거기에 폭 빠져서 하고 있으니까. 긴장감 가질 필요가 없는 거죠. 자, 보세요. 몸은 하나이지만 많은 지체를 가지고 있고 몸의 지체는 많지만 모두 한 몸인 것처럼 그리스도께서도 그러하십니다. 그리스도께서도 그러하십니다. 제가 사실 원어는 잘 모르지만 원어의 어감은 어떨까 그것도 참 궁금해요. <laughs> 욕심이 나긴 합니다. 원어로 다음에는 <laughs> 접근해 볼까? 그냥 우리말만 열심히 좀 일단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유다인이든 그리스인이든 어디서 입안에서 어렵게 걸리는 발음이 없다니까요. 종이든 자유인이든 모두 한 성령 안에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습니다. 또 모두 한 성령을 받아 마셨습니다. 하나, 둘, 셋. 주님의 말씀입니다. 되게 어감이 부드럽게 술술 나옵니다. 간혹은 되게 발음이 어렵게 나오는 대목들도 있지만은요. 특히 오늘 말씀, 바오로 사도의 코린토 1서 말씀은요. 되게 어감이 좋아요. 그래서 그 기쁨을 누리면서 여러분 낭독해 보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또 평화를 빕니다.